안녕하세요. 하준이네티비 하준이 아빠입니다. 오늘은 좀 물건을 검색하다 보면 유난히 그 유찰이 많이 되는 물건들이 간혹 있어요. 그죠? 그래가지고 좀 제가 사례를 보여드리면서 얘네들은 왜 이렇게 유찰이 많이 되지? 이런 물건들이 몇 개 있죠. 그런 거를 한 몇 개 한번 보면서 이렇게 해서 유찰이 계속되고 있다. 이런 거를 한번 보도록 같이 해볼게요. 자, 이거는 뭐 종합검색에서 다른 거 없이 그냥 다른 검색 안 하고 이렇게 유찰이 5회 상태 물건이 뭐가 있나 이렇게 제가 지금 검색을 해놨거든요. 자, 이렇게 쭉 내려가 볼게요. 유찰 5회된 5회에서 최대죠. 그 아파트 물건 중에 한번 볼게요. 자, 이렇게 있죠. 선순위 임차인이라고 되어 있는 거. 선순위 임차인은 뭐죠, 우리? 그냥 대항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대항력이 있는 임차인이 있다. 34평이네요. 건물 면적이 34평, 거의 40평에 가까운 아파트죠. 자, 40평에 가까운 아파트에 김명건이라는 임차인 대항력이 있다고 나와 있죠. 대항력이 얼마가 있죠? 2억 4천만 원의 대항력이 있다고 나와 있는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죠? 낙찰자는 배당 신청을 했으니 배당 금액의 미배당액인 1억 9천만 원을 물어줘야 된다 이 얘기죠. 자, 근데 김문수 씨가 이 집을 1억 3천만 원 주고 낙찰을 받습니다. 자, 그럼 1억 3천만 원 주고 받았더니 보증금을 1억 1천만 원 물어줘야 되죠. 그러니 2억 4천만 원이 된다. 그랬더니 이 사람이 알아봤더니 시세가 2억 4천만 원이 안 돼요. 자, 그러니까 1억 3천만 원의 10%인 1,300만 원을 어떻게 하죠? 미납해버린다. 자, 이렇게 하니까는 유찰이 계속되죠. 그래서 유찰이 또 되고 있다가 6천만 원까지 떨어졌더니, 자, 낙찰자 조원민 씨가 또 나옵니다. 자, 똑같은 얘기죠. 이 사람도 결국 2억 4천에서 6천만 원을 빼면 1억 8천만 원을 물어줘야 되는 겁니다. 야, 요 희한하게 또 이때 어리버리한 분이 또 한 명 더 들어왔죠. 자, 이때 2등 하신 분은 완전히 나라를 구하셨네요. 그죠? 600만 원 아꼈으니까, 그죠? 자, 조현미 씨는 또 이 시세가 2억 4천만 원이 안 되니, 그죠? 또 보증금을 버리게 됩니다. 1,000만 원, 1,400만 원. 자, 이렇게 한 해 날리는 돈만 해도 몇백억이 된답니다. 법원에서. 이렇게 보증금 포기하는 경우가.
자, 다른 물건 하나만 더 볼까요? 자, 여기 그냥 뭐 무료 사이트에서도 선순위 임차인 대항력이 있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왜 여기 들어가는 거죠? 그죠? 이거는 대항력이 없나 보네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이거는 무슨 물건인가 하니, 네, 아파트 18평인데 뭐죠? 대지권도 이렇게 있는데 1억 1,500만원짜리에 쭉쭉쭉쭉쭉 유찰이 됩니다. 유찰이 되는데 진주 투자 전문, 투자 전문이라는 법인이 들어와서 미납을 하게 되네요. 한번 내려가 볼까요? 아, 밖에는 안 나와 있는데 여기 뭐라 되어 있습니까? 이연숙 씨가 대항력이 있음, 보증금이 1200만원. 자, 원리 분석 한번 해볼까요? 근저당이 16년이죠. 말소 기준. 16년보다 빠른 전입신고가 있으니, 확정일자도 있으니 어떻게 되죠? 이 사람은 대항력이 있다. 1억 2천. 그런데 이거 보십시오. 진주 투자 전문. 이 투자 전문으로 한다는 놈들이 1억 2천만 원이 있는 이걸 몰라가지고 와가지고 뭐 4,200만 원에 430만 원을 날렸겠네요. 그죠? 참 이건 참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예. 저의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이런 일 없겠죠. 자, 대부분 그겁니다. 자, 선순위 임차인, 유치권, 선순위 임차인. 유치권은 뭐 특수 물건이니까 우리는 안 하는 게 좋겠죠. 자, 선순위 임차인 다 선순위 임차인 있답니다. 선순위 임차인이 있으니 그만큼 보증금이 많으니까 사람들이 계속 기다리는 거죠. 보증금이 이 집값보다 비싸니까 어쩔 수 없이 유찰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죠? 자, 그러면 제가 또 다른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자, 경남 김해시 삼정동에 있는 이 물건 한번 볼까요? 아파트라고 되어 있는데, 자, 23평이니까 28평짜리죠. 자, 대지권은 9평인데 8,100만원이 5,100만원까지 떨어졌다. 근데 황도연 씨가 3,900만원에 낙찰을 받았죠. 근데 불허가가 떨어졌다. 불허가. 왜 그렇죠? 이거는 대항력이 있는 물건이 아닙니다. 근데 불허가가 떨어지면서 취소가 되고 다시 유찰이 되기 시작하는 거죠. 5,100만원까지. 자, 그림을 한번 볼까요? 이거는. 자, 이렇게 생긴 물건이네요. 이렇게 물건인데, 자, 이거가 유찰되는 이유는 제가 늘 뭐 보라 그러죠? 자, 여기서 보면 현황조사서, 세대일람, 매각물건명세서 보라고 그러죠. 매각물건명세서는 뭐죠? 법원에서 제시하는 나는 이 집을 이렇게 팔 거야 라는 표시를 하는 거죠. 자, 매각물건명세서에 들어가 보면 열기를 해볼게요. 자, 매각 물건 명세서 들어오면 제가 늘 뭐 보라 그랬죠? 비고, 비고란을 보라 그랬죠? 자, 원래는 이때까지 제가 보여드렸던 물건에는 비고란에 아무 말도 없었는데 여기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노후된 건물동의 전체 호수가 누수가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아까 이 앞에서 <clears throat> 황도연 씨가 낙찰을 받아 갔어요. 근데 처음에는 비고란에 아무 내용도 없었던 겁니다. 처음에는 아무 내용도 없었어요. 그래서 황도연 씨가 낙찰받아서 문을 열었더니 이게 웬일입니까? 집이 물바다가 되어 있는 거죠. 그러니 이것은 뭐다? 집으로의 구실을 할 수 없는 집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죠? 그러니 황도연 씨가 이러이러해서 이거는 집이 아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도 없는 내용이었지 않느냐. 이건 집으로서 구실을 못한다 하니까 어떻게 되죠? 법원에서 받아들여 주는 겁니다. 받아들여 주니까는 그래, 우리가 실수한 것 같네. 이건 불허가를 낼게. 해서 불허가를 냈죠. 그리고 나서 어떻게 되죠? 또 8천만 원에 또 경매를 냅니다. 그래놓고 어떻게 되죠? 아까처럼 비고란에 누수가 되어 있다 라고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누수가 되어 있으면 안 팔아야 되는 건데, 그죠? 희한하게 또 이렇게 경매를 다시 쳐요. 그거는 뭐 법원에서는 알 바 아니죠. 또 뭐 어떤 뭐 조금 뭐 또 어리버리 하신 분이나 경매를 잘 모르시는 분이 또 낙찰 받으면 이번에는 두 번째 낙찰 받는 사람 덤탱이 쓰는 겁니다. 누수돼 있어도 야, 거기 적어놨는데 네가 못 봤잖아. 네가 확인을 안 했잖아. 이런 식으로 나옵니다. 이거 참 큰일 나죠. 자, 그러니 이런 식으로 돼서 자꾸 유찰이 된 물건 이렇게 이런 경우가 많고, 근데 대부분이 다 대항력이 있는데 아무것도 모르고 들어가시는 분이 대부분이에요. 다 전세권, 전세권 대항력이죠. 자, 그러니 기본적으로 우리가 권리 분석은 할 줄 알아야 된다. 내 돈을 지키기 위해서라도. 자, 이런 식으로 돈을 날리는 분들이 허다하게 많다, 생각보다 우리나라에. 자, 그러니 제가 올린 동영상 있죠? 권리분석 영상 잘 모르시면 저한테 질문을 하시든 아니면 반복해서 신청을 하시면서 권리분석을 꼭 주택할 수 있을 만큼은 꼭 권리분석을 공부를 하시고, 그리고 또 매각 물건 명세서에 꼭 뭘 확인하라? 그 비고란에 어떤 내용이 있는지 꼭 확인하시는 습관 그러셔가지고 입찰하셨는데 낙찰받았는데 이런 올토당토 않는 일이 없었으면 합니다. 자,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번 부탁드리고요.
도움이 되신다면 추천도 좀 해주십시오. 자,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